노래 또 하시겠습니다.
예, 김남훈의 창가에.
네. 김남훈의 창가에. 노래 많이 하시네요. 굉장히. 모르는 노래인데 이거. 네, 창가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여기 전기가 올라가고 있어서 이렇게 쌌어요. 여기 전기가 올라가고.
당신의 가슴 살며시 기대어 수줍어 말 못하던 그때 그날이 꿈이었나이다. 지금은 헤어져 남남이지만 남남이지만 그리워하는 것도 죄가 되나요? 죄가 되나요? 창가에 내린 밤안개 당신 마음인가? 지금은 헤어져 남남이지만 남남이지만 그리워하는 것 죄가 되나요? 죄가 되나요? 창가에 내린 밤안개 당신 마음인가? 당신 마음.
당신 마음.
아, 제가 약간 오, 오버한 것 같아요. <laughs> 오버한 것 같아요.
아, 노래 오버하셨다고요?
아, 그러니까 제가 약간
어. 아유, 저기 뭐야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 두 분 입장하셨어요. 선생님 오버 안 하셨어요. 괜찮으세요? 지금 또 선생님께서 예전에 양천구청에서 삼십 년 근무하셔갖고요. 정년퇴직하셨던 선생님이세요. 선생님 저기 다음 곡도 한 곡도 하시겠어요? 아, 선생님 이거 저기 병원 조금 저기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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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면은 제가 조금
여자의 한 분, 이현상의
여자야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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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, 예, 여자야, 네, 여자야 보내드리겠습니다.
이현상 여자.
윤상 이현상의 윤 여자야, 네, 네, 여자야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
계속 이어져 이현상의 여자야 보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여자, 여자, 너는 아직 모르지. 울고 있고 여자야, 약해지면 안 돼. 한동안 못 본다고 잊혀지겠니? 하룻밤의 정도 아닌데 간다는 말도 없이 온다는 기약 없이 그렇게 떠나갔지만 돌아올 거야. 여자야, 약해지면 안 돼. 이 절 보내세요. 여자야, 여자야, 너는 아직 모르지. 웃고 있고 여자여 흔들리면 안 돼. 한동안 못 봤다 어디 가긴 하룻밤에 정도 아닌데 간다는 말도 없이 온다는 기약 없이 그렇게 떠나가지만 기다려야지. 여자여 흔들리면 안 돼. 여자여 여자여 약해지면 안 돼.
감사합니다. 선생님 계속해서 하시겠어요? 아니면은 저기 좀 쉬었다가 저도 제가 한 곡 먼저 할게요.
외투 속 깊이 숨어있는 냄새.
제가 한 곡, 제가 한 곡 할게요.
페브리즈 즉각 탈취.
어머, 여섯 분이나 들어오셨어요. 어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잘 지내셨죠? 네, 지금 또 선생님 노래자랑 지금 하시는데요. 제가 노래 한 곡 부르려고 합니다. 네, 지금 손님이 오셔갖고 선생님이 부르셔야 될 것 같은데 손님이 오셔갖고 네, 어떤 거로 할까요? 네,
뭐, 저, 한, 한 번 하지 뭐.
어떤 노래였어요? 부초 같은 사랑?
아니 뭐 대동강 편지 한번 해요. 대동강 편지.
네, 어서 오세요. 대동강 편지. 네, 대동강 편지 보내드리겠습니다. 사장님. 안녕하세요.
대동.
내가 흘릴 테야 내가 왔다 우편에 편지 쓰 한 세월을 묻어놓고 지금은 낯설은 나그네 되어 칠백리 고향길을 찾아왔다고 못 본 채 마라, 못 본 채 마라. 반겨 주려 뭐 대동강 내가 왔다. 부병루야 내가 왔다. 주소 없는 겉봉투 너의 얼굴 그리다가 눈보라 지던 밤 달도 없던 울면서 떠난 길을 돌아왔다고 못 본 채 못 본 채 반겨 주려 뭐.
나 저 사랑 한번 더 해. 사랑.
네, 네.
사랑 한번 더 할래.
아, 저기 뭐 사랑이라는 노래가 나훈아 가수님의 사랑인가요?
나오나 사랑 한번
네. 네, 지금 댓글이 나왔는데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선생님 잠시만요. 댓글 좀, 좀 읽어볼게요. 저희 선생님들이 음, 선생님 노래하실 때 댓글을 남겨주셨어요. 잠깐만요.
뭐, 뭐, 좆 같다고 지금 뭐.
아, 선생님 그런 얘기는 십구 금이나 하시면 안 돼요.
<laughs> 아니, 이, 이상한 소리 하고 지금.
<laughs> 아니에요. 근데 그런 저희 선생님들은 굉장히 점잖으시고 예의를 갖춰주시고, 아니 저희는 아니 저희는 그런 거 없어요.
아, 뭐, 아니, 선생님도 뭐, 마, 마, 마음에 안 들면 막 이상한 소리 하잖아.
저는 그, 그런 분 한 분도 안 계세요. 이제 댓글 좀 읽어보겠습니다. 아니, 댓글이 안 보이네. 어, 안녕하세요. 선생님 반갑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방구석 털보 선생님 잘 지내셨죠? 반갑습니다. 예쁜 이모티콘 너무 많이 해주셨는데요. 건강 잘 챙기시고요. 감사합니다. 저희 선생님 노래 좀 보내드리겠습니다. 건강하시고요.
나, 나오네 사, 사랑 한번 보내겠.
네, 네. 선생님, 저기, 저기 뭐야. 저희 방구석 털보 선생님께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<laughs> 네.
저, 나훈아의 사랑 한번 더 보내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나훈아의 사랑. 건강 잘 챙기세요.
네, 고맙습니다. 네, 방구석 털보 선생님 행복한 시간 되세요.
노동 막 그런 댓글
어우, 저희는 그런 분 한 분도 안 계세요. 제가 그런 분 다 차단하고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선생님 네 분 들어오셨어요. 손 좀 흔들어 주세요.
사랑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, 반가워. 반, 반가, 반가요. 네, 감사합니다. 방구석 털보 선생님, 감사합니다.
이 세상 하나밖에 둘도 내 여인 보고 또, 또 쳐다봐 싫지 내 사랑 비 내린 여름 내 가슴 우산이 되고 눈 내린 겨울날 내 가슴 불이 되리라. 온 세상 다 준대도 바꿀 수 내 여인 잠시라도 떨어져서 못 살아 내 사랑. 행여 당신 외로울 때 내가 당신 친구 되고 행여 당신 울때 내가 당신 웃음 주리라. 이 세상 하나밖에 둘도 내 여인 보고 또 또 쳐다봐도 싫지 내 사랑.
이, 이게 마음대로 안 되네요. 노래방을 잘 지고 가지고 그냥.
아, 그렇죠. 노래방은 좀 이렇게 아무래도 좀 저기가 좋죠.
에버콜라겐으로 관리를 관리답게.
제가 노래 한 곡 선생님 하세요.
예, 예, 아, 예, 예.
에버콜라겐.
네, 그럼 제가 노래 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아, 네, 방구석 털보 선생님께서 중간 여정 되세요. 즐거운 여정 되세요. 댓글 남겨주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제가 그럼 한 곡 보내드리고 또 선생님 한 곡 하시겠습니다.
예, 예.
네. 제가 한 곡 하겠습니다.
이게 참, 그, 그, 그러네요, 아주.
네, 제가 그러면 저는 또 음, 나훈아 가수님의 영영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행복한 시간 되세요. 잊으라 했는데 잊어라 했는데 그런데도 아직 난 너를 잊지 못하네. 어떻게 잊을까? 어찌하면 좋을까? 세월 가도 아직 난 너를 못 잊어 하네. 아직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나 봐. 아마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. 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날까지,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.
아,
이 절 불러주세요.
아니, 아니 선생님 부르세요. 저도 요거, 저는 요거로 할게요.
예.
예.
먼저 부르고
너를 잊지 못하네.
아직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나봐. 아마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봐. 영원히 영원히 내가 살 날까지.
아니 내가 죽어도
아니 내가 죽어도.
아, 아. 너를 잊지 못할 거야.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. 감사합니다. 아, 네. 오늘 또 선생님하고 같이 이렇게 합창을 또 하게 되네요. 감사합니다. 네, 제가 마이크가 두 개라서 이제 합창도 할 수 있습니다.
아니, 사, 사장님 이걸 싸야 되겠는데.
네, 선생님 잠깐만요. 제가 어, 잠깐 선생님 지금 세 번 입장. 아, 네. 선생님 방송 계속 하실 거예요? 아니면은 좀 멈출까요?
아니, 멈추세요.
네, 그러면은 방송 마치겠습니다, 선생님. 좀 이따 다시. 근데 또 껐다 켰다 껐다 껐다 이러면은 조금 그래갖고.
아, 뭐, 뭐 상관 있어요. 그냥 뭐, 그냥, 예.
예. 그러면은 잠깐 자, 방송 껐다가 다시 킬게요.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음.
대, 대,